그러면 받으셨던 치료들 중에서 어, 혹시 뭐 추천을 할 만한 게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음, 네, 그쵸. 오십 대가 되니까는 진짜 많이 이게 콜라겐이 무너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, 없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그때서부터 고주파 리프팅을 좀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일 년에 한 번 한 오십이 세? 그때서부터 아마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저는 잘 몰랐는데 주변 분들이 어, 진짜 효과를 본다라는 얘기를 좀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뭐 저승꽃이라고 그러잖아요. 흑자라고 해서 이런 부분들도 생기다 보니까 그런 이제 기미 관리라든지 뭐 화이트닝 뭐 이런 부분들도 같이 해주면 좀 좋겠다라는 게 제가 받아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권유하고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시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그렇게 해서 치료를 제가 권장을 했었던 이유도 그 탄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이라, 그게 이제 아마 뭐 제가 생각하는 방향과 뭐 연화님 생각하시는 방향이 좀 비슷하게 같이 맞아서 아마 그래서 이제 오래 좀 다니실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이 생각도 들긴 해요.
음, 네. 음, 네, 네. 맞아요.
뭐 효과도 좋지만 너무 뭐 필요 없는 거 해가지고 뭐 피부가 예민해진다든지 뭐 모양이 심하게 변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그냥 피하는 게 좋을 것 같고.
음, 과하게, 안- 예, 맞아요, 맞아요. 음, 음. 제가 효과를 너무 많이 잘 봤기 때문에 정말 그 부분들은 연령대별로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부분이었어요.
음, 그렇죠.
네.
다빈치든 뭐 이제 고주파 치료든 이런 거를 제 직접 얼굴에 받으면서 어떤 정도로 시술을 해야지 효과가 좋을까에 대한 걸 제가 이제 좀 느끼면서, 아, 요 정도.
네. 네, 네. 아, 직접 해보세요. 아, <laughs> 네.
그래서 제가 이제 에너지 조절을 제 얼굴에다가 맞춰서 하거든요.
음, 아, 네네네.
튜닝용으로 제 얼굴을 쓰고 있어가지고 제가 그래서 좋다고 느꼈던 것들을 이제 하게 되는 건데 이제.
맞아요. 그러신 것 같아요. 원장님께서 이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추천을 해주시니까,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이제 직접 해보셨다고 말씀을 하시니, 예.
네, 그렇죠.
그래서 저희들도 받으면서 그런 부분에 이제 효과도 느끼고 신뢰도 생기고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러면 이제 말씀하신 내용들이 뭐 치료들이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서 제가 저는 피부에 무리하지 않고 예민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뭐 너무 많은 치료를 받는 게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치료를 실제로 받으시니까 뭐 부담스럽다거나 뭐 이렇진 않으셨는지.
네. 음. 네. 음. 네. 이게 부담이라는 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이제 피부에 이제 무리가 가지 않는지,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비용적인 부담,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것 같거든요.
그렇죠. 음.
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피부적인 부분에서는 원장님은 절대로 무리하게 시술을 권유하거나 또 기간도 어느 정도 최대한 롱텀으로 갔다가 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씀하셨듯이 피부가 예민해지고 이런 부분들이 없이 음, 그 다음에 이제 시술을 받았을 때에도 트러블이나 이런 게 전혀 느껴지지가 않았었거든요.
음.
전혀 피부에 예민하게 받아들이거나 이게 자극을 주면서 시술을 받았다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원장님께서 돈을 잘 벌 수 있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이 들 정도로 원장님 이거 하고 싶어요 라고 해도 아니에요, 그거 지금 할 때가 아니에요 예요 라고 얘기할 정도로 원장님께서 이렇게 무리하게 권유를 안 해주시니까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저는 굉장히 세이브가 잘 되는 것 같다, 부담이 되지 않는다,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저도 그런 부분에서 되게 엄청 예산을 막 이렇게 타이트하게 좀 잡는 편이라서, 또 이제 뭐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도 이 비용적인 부분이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거든요.
음, 그쵸.
음.
그 치료를 결정을 할 때 이제 비용, 효과도 사실 제일 중요하긴 한데, 뭐 비용, 그다음에 뭐 통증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고려를 해야 되는 것 같긴 해요.
네. 네, 맞아요. 음.
그래서 이제 개인 사업자로 이제 저도 돈을 벌기 위해서 이제 개업을 한 거는 맞는데, 일을 함에 있어서 굳이 제 양심과 뭐 누군가를 속이면서 일을 할 필요까지는 사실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, 지금처럼 그 제가 생각하는 뭐 양심적인 정도?
네, 맞아요. 어. 음. 음. 네.
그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는 거고, 그 장기적으로 보면 또 그렇게 해야지 또 오랫동안 이렇게 <laughs> 다니고, 근데 이제 제가 잠깐 뭐 이렇게 그냥 하고 뭐 말 거면 모르겠는데, 오랫동안 다니시면서 피부가 좋아져야지 저도 이제 기분도 좋고 뭐 오래오래 다니실 수 있으니까.
어. 네. 음, 맞아요. 어, 맞아요. 음. 네네. 음.
말씀하셨던 것처럼 되게 잘 유지를 하- 해오셨는데, 예전에 이제 사람 나이가 사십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
네. 네. 음, 맞아요.
그래서 저는 나이가 들수록 그 사람의 성품 이런 것들이 얼굴에 묻어 나온다 이 말에 이제 저는 되게 공감을 하는 편인데, 얼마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원칙, 뭐 자기와 약속 이런 걸 잘 지키면서 어, 자기 관리를 잘 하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잘 묻어나는 것 같거든요.
네. 네. 맞아요. 예. 저도 그래요. 음, 네. 음. 네. 네, 맞아요. 네.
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, 뭐 이제 제가 했던 건 거기에 그냥 아주 약간의 의학적인 도움, 어, 그거 유지를 하실 수 있도록 그냥 제가 옆에서 조금 보조를 해드린 것 정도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 맞은.
네. 네. 음. 네. 예. 너무 잘해주셨죠.
<laughs> 앞으로는 그러면 이제 관리를 또 꾸준히 더 하셔야 될 텐데, 뭐 중점적으로 이거에 더 신경을 쓰겠다라거나 뭐 이런 부분이 있으신가요?
<laughs> 네. 음. 저는 이제 오십 대잖아요.
네.
오십 대 중반이고 이제 <laughs> 육십 대를 향해서 가는데, 오십 대가 되면서 정말 느껴지는 게 이게 턱선이 좀 많이 무너지는 느낌이 들어요.
음,
이게 중력의 힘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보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피부 탄력이나 이런 부분에 조금 더 신경을 쓰면서 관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리프팅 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이제 뭐 토닝, 그 다음에 화이트닝 요런, 그 다음에 피부 부스터인 리줄란 뭐 요런 시술들을 조금 더 신경 쓰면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.
음.
거기에 또 운동도 좀 열심히 해서, 그러니까 진짜 운동은 너무 좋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운동도 같이 해서 피부를 조금 더 잘 늙을 수 있게 <laughs> 좀 신경을 쓰고자 합니다.
오랫동안 다니면서 이제 치료 시간이 이제 기니까 되게 이제 많은 이야기를 했잖아요.
네.
뭐 그래서 뭐 꼭 치료와 피부에 대한 이야기뿐 아니라 뭐 평소에 이제 어떻게 뭐 운동하고 관리하고 뭐 십오 년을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사실 친구잖아요.
네. 음. 네, 맞아요.
그, <laughs> 아, 그렇죠.
<laughs> 많이 쌓였죠.
이제 저는 이제 친구 같은 분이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제가 이제 예전에는 이런 거를 여쭤보진 못했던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 음.
피부과를 선택을 하시게 되는 뭐 기준이나 뭐 담당 의사를 정하는 기준이나 이런 게 있으신지.
네. 음. 저는 사실은 저희 이제 병원 피부과도 그렇고 이제 치과도 그렇고 제일 중요한 거는 신뢰, 믿음 이 부분인 것 같아요. 특히 피부과 같은 경우에는 제 피부를 맡기는 거잖아요. 근데 이러한 믿음이 없이 어떤 권유를 받고 하게 되면은 조금만 뭐가 문제가 있었을 때 의심을 하게 되거든요. 그러다 보면은 사실 괜찮은데도 그거에 대한 만족을 못하고 또 믿음이 안 가다 보니까 뭔가 이런 부분들이 컴플레인이 될 수도 있는데, 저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원장님께서 시술을 권유해 주셨을 때 항상 좀 만족하면서 그 결과를 지금까지 유지했던 거, 이게 되게 컸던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, 만약에 피부과나 이런 병원을 선택하실 때 원장님과 꼭, 아직까지 선택을 못 하신 분들이 있다, 정착을 못 하셨다 그러면 원장님과 같이 좀 상의도 많이 하시면서 좀 오랫동안 롱텀으로 관리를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.
너무 이제 좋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꼭 저만 뭐 그런 것 같다라고 말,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마 이런 생각하고 있는 이제 다른 뭐 훌륭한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들도 꽤 많으실 것 같으니까 아마 그렇게 이제 뭐 믿을 만한 분을 잘 찾아서 다니시면 다들 이렇게 그 연화님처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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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력만 있으면 누구나 다 됩니다. <laughs>
아, 근데 제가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렇지만 저는 이제 삼십 대 때부터 뵀었었는데 그때도 사실은 되게 뭐, 뭐 건강이 안 좋아지시고 뭐 살이 많이 찌고 이야기 하긴 하셨는데 그때도 되게 훌륭하셨었거든요.
네. 어.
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그 훌륭하셨던 거를 그냥 아, 유지만 해드리면 되겠다, 그런 개념으로 저는 이제 접근을 해서 치료를 했었던 거거든요.
<laughs> 네. 아, 네네네.
근데 다행히 이제 계속 그 유지가 잘 돼서 참 저도 되게 뿌듯하고 뭐 이렇게 스타가 또 되셔가지고 이렇게 <laughs> 저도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.
네. 네. 아, 네. <laughs> 네.
너무 좋은 이야기 다 해주셔가지고 아마 뭐 별로 없으실 것 같긴 한데 혹시 뭐 마무리 말씀 하실 게 있으시면.
음. 네. <laughs> 어, 네. 좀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환자와 의사 사이에는 제일 중요한 게 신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그렇게 여기 오셔가지고 상담 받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, 고러한 현명한 관리를 잘 하셔서 어, 나이가 들어서도 잘 늙었다 이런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이런 이야기 들으려고 이제 또 한 번 더 마지막 말씀 뭐 요청한 것처럼 이렇게 돼버려요.
네. <laughs> 아, 그런 것 같았어요.
도저히 뭐 늙었다라는 말하고는 너무 안 어울리게 이렇게 유지를 잘 하고 계시는데, 앞으로도 이제 계속 그 유지 잘 하시길 바라고, 저도 이제 어, 네, 저도 그냥 지금 하던 것처럼 그냥 계속 유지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네. 네. 원장님도 많이 도와주세요. <laughs> 네. 음. 네.
매번 이제 뭐 진료실이나 치료실에서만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카메라 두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처음에 약간 되게 어색할 것 같긴 했는데 하다 보니까 또 재미도 있는 것 같네요.
네. 네, 네. <laughs>
오늘 귀한 시간 내셔서 이렇게 영상 찍게 해주셔서 아, 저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닙니다. 좋은 시간, 예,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네.
오늘은 이렇게 미모의 게스트분과 나왔지만 다음 영상에서는 다시 혼자 칙칙하게 제 방에서 <laughs> 어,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